자, 오늘은 중고차 살 때 은근히 확인 안 해서 손해를 보거나 내 돈 내고 뭐 소비자가 돈을 내야 되는 것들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좀 많이들 확인을 하시지만 간혹 가다 보면 확인 안 하시는 분들이 은근 많거든요. 첫 번째는 하체입니다. 이 하체가 고장이 은근히 많이 나요. 많은 부품들 있잖아요. 뭐 lower arm, 뭐 upper arm, 뭐 어시스트, 뭐 부식류들까지 하면 굉장히 많은 부품들이 이제 하체에 들어갑니다. 근데 이게 하나만 고장나도 어느 정도 이상 증세가 나와요. 좀 약간 특정 구간에서만 나는 하체 소음들도 있거든요. 그래서 좀 놓치는 경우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시운전을 할 때 좀 높은 방지턱을 넘거나 뭐 요즘은 좀 좁은 높은 방지턱들 많잖아요. 그런 거 넘어보면 되게 좋아요. 지그재그로도 한번 넘어보고 아니면 일자로도 한번 넘어보고 요렇게 하시면 어, 하체 소리를 대부분 잡을 수가 있습니다. 사실 요즘 되게 춥잖아요. 막 지금도 영하 오 도 이렇게 돼 있는데 이런 온도에서 하체를 보는 게 굉장히 좋습니다. 원래 여름에는 막 고무가 좀 찢어져 있고 좀 안 좋아도 좀 말랑말랑하다고 해야 되나? 따뜻해가지고 좀 그런 소리가 좀 덜 나는 편이긴 해요. 근데 안 나던 하체에서도 겨울철 되면 조금만 이상이 있어도 찌그덕찌그덕 소리가 많이 나는 그런 상황이 되기 때문에 겨울철에 사실 중고차를 살 때는 하체 보기가 굉장히 좋다. 그러니까 이 기회에 겨울에 차를 산다면 꼭 보셔라. <laughs> 저도 요즘 차를 가져와 보면요, 진짜 제가 좀 예민해서 그런 것도 있지만 열 대 중에 한 네다섯 대, 어, 많게는 한 여섯 대까지는 진짜 한 오십 퍼센트 비율로 하체 이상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가져오면 항상 수선을 해요. 근데 물론 하체가 엄청 비싸진 않아요. 뭐 적게는 십만 원대도 있는데 많이 금액이 나오는 경우에는 국산차인데도 불구하고 앞바퀴만 하는데 뭐 사십만 원 이렇게 나오는 경우도 있어요. 그러니까 꼭 중고차 사실 때 하체를 먼저 어, 보시길 바랍니다. 많게는 사십만 원, 오십만 원까지 나와요. 앞뒤면 백만 원. 자, 그리고 두 번째는 냉각수입니다. 이제 여러분들 중고차 사라서 이제 본네트 열고 엔진오일 요즘 많이 보시더라고요. 막 요것도 뽑아보고 오일스틱도 뽑아보고 그리고 이거 막 뚜껑도 열어가지고 확인도 하고 하시는데, 엔진오일은 사서 갈면 됩니다. 뭐 관리 상태를 보는 건 좋아요. 그런데 엔진오일은 갈면서 정말 중요한 거 하나 안 가는 게 있습니다. 바로 냉각수예요. 냉각수도 엔진오일만큼 중요한 게, 엔진오일은 기계들이 잘 움직이도록 도와주는 윤활제라면 냉각수는 그 이제 기계들이 열심히 일을 했는데 굉장히 과부하가 걸려 있을 거 아닙니까? 뜨거워지고 그걸 식혀주는 역할을 해요. 근데 냉각수가 만약에 부족하다 그럼 잘못하면 엔진이 눌러붙는 경우도 봤습니다. 근데 보통은 엔진오일은 진짜 막 잘 갈아주세요. 요즘은 어, 요즘은 엔진오일은 대부분 가는데 냉각수를 안 갈아주더라고요. 막 냉각수가 똥물이 돼 있는데도 안 가는 경우가 있습니다. 근데 이거는 꼭 체크를 해서 가는 게 맞아요. 그럼 엔진오일 점검할 때 냉각수도 꼭 체크를 해보셔야 됩니다. 잘못하면 엔진 날아가요. 자, 그리고 세 번째는 소모품이긴 한데 어, 비용이 비싸서 은근 확인 안 해서 손해를 볼 수가 있는 그런 부품입니다. 이 친구가 이제 이 친구를 예로 들어 볼게요. 요즘 차들은 이렇게 엘이디를 되게 많이 쓰고 뭐 밑에도 엘이디 들어가고 위에도 이 주간주행등이 엘이디로 들어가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근데 이거 라이트를 안 켜보고 아니면 진짜 여기 불빛만 확인하다 보면 이게 나갔는지 안 나갔는지 모르고 진짜 지나가는 경우가 있습니다. 고장이 잘 안 나긴 하지만 한 번 갈 때는 어, 비용이 굉장히 비쌉니다. 할로겐 라이트 이런 거는 사실 그냥 내가 갈면 돼요. 돈 만 원이면 갑니다. 근데 이런 거는 꼭 확인을 하셔라. 막 십만 원, 이십만 원. 진짜 제 케이 나인 같은 경우는 그 엘이디가 나가잖아요. 그러면 중고로 갈아도 한 팔십만 원, 구십만 원 줘야 돼요. 그러니까 꼭 한번 확인을 해 보셔야 됩니다.
은근 많이 확인 안 하는 거, 요 천장이에요. 천장. 우리가 밖에서 천장 보는 거 말고 실내에서 천장을 보면 이게 막 화장품이 묻어 있거나 아니면 뭐 애기들이 막 커피 들고 이렇게 막 하다가 막 위에 묻어 있고 이런 것들이 많거든요. 근데 그 친구들은 일단은 지우는데 기본 십오만 원에서 이십만 원, 한 이십오만 원 그 정도 실내 클리닉비가 그게 스타트 비용입니다. 그런데도 잘 안 지워줄 수도 있단 말이죠. 은근히 계속 신경 쓰이거든요. 물론 운전자는 신경이 안 쓰일 수도 있어요. 근데 뒤에 타는 사람들이 다 보이기 때문에 천장 오염은 꼭 한번 뒤에 타셔가지고 앞을 보면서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요즘 이제 중고차 성능지를 보면 리콜 여부가 나와 있어요. 이제 리콜 여부, 이행, 미이행 이게 적혀 있거든요. 근데 이게 일단 팩트를 말씀드리면 미이행이라도 상관은 없습니다. 왜냐하면 리콜이라는 거는 그 국토교통부에서 뭐 하라고 해가지고 제조사에서 하는 무조건 이제 시행해야 되는 거고, 언제 가도 그 서비스를 받을 수 있는 거기 때문에 그건 공짜로 받을 수가 있는 거예요. 그 미이행 차를 사도. 그래서 일단은 미이행이 적혀 있어도 큰 문제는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이런 경우 있잖아요. 내가 예를 들어 비엠더블유 샀는데 비엠더블유 서비스 센터가 너무 멀리 있는 경우라서, 그리고 내가 너무 바빠서 잘 가지 못한다 어차피. 그런 경우에는 이행되어 있는 차를 사거나 아니면 미이행이면 뭐 계약금 계약을 만약에 하고 나서 좀 받아달라고 얘기를 할 수 있겠죠. 그래서 그 부분도 내가 어떤 차를 사는데 어, 센터가 가깝냐 안 가깝냐, 내가 갈 수 있냐 없냐에 따라서 좀 공짜지만 굉장히 귀찮아질 수 있으니까 그 여부도 꼭 한번 확인을 해보시면 됩니다. 자, 요즘은 이제 구매하시는 분들도 정보가 워낙 많이 이제 알고 오시기 때문에 뭐 외관 스크래치, 휠, 타이어 상태 이런 것들은 다 보는 것 같아요. 근데 오늘은 무심코 그냥 괜찮겠지 하면서 지나갔다가 놓칠 수 있는 부분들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어요. 다음번에 좀 더 재밌고 즐거운 <laughs> 유익한 컨텐츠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